우상에 대한 꾸중을 하고 있는데, 이스라엘 백성은 애굽을 나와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날부터 바벨론의 포로가 되는 그 긴 역사 동안 내내 하나님 앞에 우상 문제로 이제 꾸중을 받습니다. 하나님께서 많이 노하시고 여러 번 이웃 나라에 종살이를 하고 마지막에는 기어코 북왕조 이스라엘은 앗수르에, 남왕조 유다는 바벨론의 포로가 되어 나라가 완전히 멸망하는 심판까지 받게 됩니다. 그런데 이 우상에 관한 이 하나님의 진노는 얼마나 심했는지 바벨론 포로를 당할 때 마지막 왕 시드기야는 두 눈이 뽑혀서 쇠사슬에 끌려갑니다. 그리고 일반 백성들이 당한 비극은 이루 다 말할 수 없이 폭력과 살육의 제물들이 되고 모두 황망한 중에 포로로 끌려가기도 하고 많은 사람들이 남녀노소를 불문하고 죽임을 당하는 일이 일어납니다. 하나님께서 이런 벌을 내리신 것과 그 벌을 받아 마땅한 이스라엘의 범죄를 인하여 예레미야는 많이 웁니다. 그 앞에 9장을 보시면 9장 1절에 어찌하면 내 머리는 물이 되고 내 눈은 눈물 근원이 될고 죽임을 당한 딸 내 백성을 위하여 주야로 울리로다. 그렇게 말을 합니다. 이런 예레미야의 눈물은 우리에게 공감을 자아내면서도 이 눈물과 이 울음은 우리로 하여금 제일 쉽게 그러니까 왜 우상은 섬겼어? 라는 답을 만들어냅니다. 그러나 왜 우상을 만들었어? 하나 더 가서 우상을 만들었을지언정 하나님은 하나님이신데 뭐 그렇게까지 화를 내세요? 까지 가는 것이 이 눈물입니다. 예레미야가 울고 분해하고 슬퍼하는 것은 이 양쪽 입장에 다 공감하기 때문입니다. 신실하신 하나님, 복을 주시는 하나님을 배반한 백성을 향하여 분을 내고, 또 철없는 백성들이 잘못한 걸 가지고 이렇게 심하게 화를 내십니까 하는 원망도 예레미야의 눈물에 함께 섞여 있지요. 성경은 이 우상 문제를 다룰 때마다 이 사실을 지적합니다. 우상은 신이 아니잖냐, 네가 만들었잖냐. 나무를 패갖고 와서 그 중에 일부는 쪼개서 밥해 먹고 그 중에 일부는 조각을 해갖고 신이라고 그 앞에 엎드리는데 그게 제 발로 걸어 다니길 하냐, 말을 하길 하냐, 무슨 복과 화를 내냐. 근데 너희들은 왜 거기에 매달려서 이 하나님을 화를 나게 하냐. 대략 진실이 이렇습니다. 그러면 이 문제에서 말도 못하고 혼자 걸어 다니지도 못하고 물론 무슨 사건과 역사에 개입할 수도 없는 나무나 돌덩이에 대해서 하나님 이렇게 화를 내는가, 그렇게 당연히 생각하셔야 됩니다. 하나님의 진노는 하나님 아닌 다른 신을 섬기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가고자 하는 것을 타협하여 자기 안심에 정지하고 마는 인류를 향한 분노입니다. 하나님이 요구한 데까지 안 가고 자기네가 만족하는 데서 이제 이 정도로 살겠습니다에 대하여 하나님은 그토록 화를 냅니다. 나를 뭘로 아느냐? 내가 너희들의 아버지고 너희를 지은 창조주고, 그리고 신약시대로 얘기하자면 너희를 구원하려고 창조를 완성하려고 내 아들도 보낸 하나님이다. 너희가 그냥 등 따시고 배부르면 그만이라고? 나는 그 꼴 못 본다. 이게 우상으로 드러난 일반 하나님의 백성들, 또 이방 모든 족속들이 가졌던 소원이고, 하나님은 여기에 대해서 화를 냅니다. 너희가 우상에게 절하는 것은 창조주인 나를 모독하는 거다. 내 뜻과 내 소원을 너희들이 무참히 짓밟는 거다. 내가 그걸 보고 그냥 참는 것은 그건 내가 하나님 노릇을 포기하는 거다. 그리고 너희에게는 아무런 영광도 아무런 자랑도 없는 것이 되고 만다. 너희가 그냥 다만 돌덩이고 다만 버러지에 불과하지 않다 라는 꾸중이 우상에 대한 꾸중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많이 그렇게 기도하죠. 하나님, 제가 더 욕심을 내는 게 아니라 저 이 정도에서 그냥 살게 그냥 놔두십시오. 거기에 대해서 화를 내시는 거예요. 뭐가 괜찮다는 거냐? 뭐가 이제 더는 필요 없다는 거냐? 네가 뭐가 내가 소원하고 내가 기대하고 내가 약속한 영광의 자리, 그 길, 그 약속에 어떤 진심과 어떤 소원을 너희가 보인 적이 있느냐? 너희는 그냥 안심하고 형통하면 그만 아니냐? 그러지 말라는 거다. 이게 이스라엘 역사 내내 하시는 하나님의 꾸중이고 예수가 십자가에 매달린 이유입니다. 우린 여기를 모르죠.
왜 이런 참혹한 역사, 바벨론의 살육과 폭력 앞에 처참한 피해를 입고 울며 불며 그 나라로 잡혀가야 됩니까? 울어라, 울어라, 분해라, 화를 내라, 그리고 생각해라. 인생이 뭐냐고. 제일 쉬운 답이 뭐죠? 하나님 저 콱 죽어버릴 거래. 그래, 너 죽어버려라. 네가 살아있는 것은 죽으면 끝인 그런 일회성이거나 간단한 존재가 아니라는 것을 내가 가르쳐 주려고 한다. 죽어버리면 그만이라고요. 그만이죠. 아무것도 아닌 거로 돌아가는 것, 그 인생의 종착지라고 생각하지 마라 이거죠. 들들 볶으시죠. 내가 뭘 잘못했어요? 너 잘못한 거 없다. 그런데 왜 그러세요? 넌 더 훌륭해져야 된다. 욥기 7장에 가면 욥기의 가치는 이런 데 있는 겁니다. 욥이 우리 대신 이 말을 했거든요. 욥기 7장 17절입니다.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크게 만드사 그에게 마음을 두시고 아침마다 권징하시며 순간마다 단련하시나이까. 주께서 내게서 눈을 돌이키지 아니하시며 내가 침을 삼킬 동안도 나를 놓지 아니하시기를 어느 때까지 하시리이까. 사람을 감찰하시는 이여, 내가 범죄하였던들 주께 무슨 해가 되오리까. 어찌하여 나를 당신의 과녁으로 삼으셔서 내게 무거운 짐이 되게 하셨나이까. 주께서 어찌하여 내 허물을 사하여 주지 아니하시며 내 죄악을 제거하여 버리지 아니하시나이까. 내가 이제 흙에 누우리니 주께서 나를 애써 찾을지라도 내가 남아있지 아니하리이다. 다 알아먹을 얘기죠. 나 하나쯤 잘한들 하나님께 무슨 도움이 되며 나 하나 못한들 하나님께 무슨 누가 됩니까? 왜 그러세요? 내비두세요. 더 볶으면 나 그냥 죽어버릴 거예요. 가장 못난 고백이다 이거예요. 우리를 하나님이 어떻게 만들었고 무엇을 목적하고 어떤 승리와 영광을 우리에게 기대하고 약속하고 있는가를 보라. 그게 기독교입니다. 죽으면 천국 가는 거 그렇게 간단하지 않습니다. 그래 하나님이 우리를 볶으시죠. 뭘 볶나요? 체념하고 타협하고 있으면 와서 흔드십니다. 우리는 우선 문제를 해결하는데 급급합니다. 그럼 문제가 해결이 안 되죠. 그럼 생각해야죠. 하나님, 도대체 왜 이러십니까? 나를 볶아가지고 눈물 빼서 하나님 도대체 뭘 얻으십니까? 인생이 뭐라고요? 나 같은 게 뭐라고요?
그렇게 깨지는 겁니다. 매너리즘이 깨지죠. 안심과 쉬운 기만과 외면이 깨져야죠. 통곡해야죠. 억울하죠. 내가 잘못한 게 뭐가 있다고 나한테 이렇게 심하게 구세요. 난 억울해! 에서부터 깨져나가야죠. 그래서 생각하게 되는 겁니다. 왜요? 억울하니까. 쟤는 늘 쉽게 살고 늘 평안하고 나는 왜 늘 고단해야 됩니까? 쟤는 내가 알아서 할 테니까 너는 네 통곡과 분노에 대해서 너 스스로 답을 찾아라. 이렇게 나오죠. 히브리서 5장에서 예수님은 이렇게 등장합니다. 그는 육체에 계실 때 자기를 죽음에서 능히 구원하실 이에게 심한 통곡과 눈물로 간구를 올렸고 그의 경외하심을 인하여 들으심을 받았느니라. 죽음에서 구할 아버지가 그에게 맡긴 사명이 너무 힘들어서 심한 통곡과 눈물로 기도를 해야 됐던 길을 걷는 것이 말하자면 구원을 이루는 하나님의 지혜고 권능이었다고 얘기합니다. 감동하고 기쁨의 눈물을 쏟으면 끝나는 것이 구원이 아니라고 얘기합니다. 고생이 있어도 참아라! 그렇게 가는 바람에 쉬워졌죠. 지루해졌고 값이 안 나가게 됐죠. 참아라, 견뎌라, 겸손해라 그런 명분으로 엎지 말고 하나님이 그 길을 걸어야만, 그 과정을 겪어야만 만들어지는 우리의 정체를, 운명을 요구하고 있다는 것이 선지자들의 아우성이고 눈물이고 기도인 것입니다. 우리는 억울하고 분하고 절망해야 평소에 들어가 보지 못했던 자리에, 생각에, 고민에, 그리고 울부짖음에 도달하게 됩니다. 하나님과 맞대면하십시오. 우리가 안심하고 있을 때는 안심과 형통은 아무것도 만들지 못합니다. 우리가 형통할 때는 겁만 납니다. 누가 곁에 오는 거 겁나고, 누가 나를 알아보는 게 겁나고, 모든 것이 귀찮습니다. 그때는 기껏 하는 것이 비난밖에 없습니다. 모든 것이 형통해서 위대해진 사람을 본 적이 없습니다. 형통하고 편안하면 도망다니죠. 사람 만나기 싫어하고 실생활에 참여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계십니다. 도전도 없고 고민도 없고 그 인생에 아무런 동력이 없습니다. 시간을 때우는 일밖에 할 줄 아는 것이 없습니다. 인간은 그렇게 한심한 존재가 아닙니다. 먹을 것만 있으면 따뜻한 데 가서 드러누워 자는 고양이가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그의 형상으로 지은 그의 기쁨과 그의 사랑의 대상입니다. 하나님은 우리 인생 속에서 역사 내내 하신 것 같이 모든 나라에 대해서, 세상 역사에 대해서, 우리 개인 인생에 대해서 일하고 계십니다. 늘 도전하시죠. 죽을 만큼까지는 안 밀어서 살아있는 겁니다. 죽을까 말까 라는 도전과 고민 앞에 서지 않으면 우리는 말하자면 자기 자신에 대해서 난 누구냐? 난 뭐냐? 내 운명은 뭐냐? 물을 수밖에 없고 답을 찾아 헤맬 수밖에 없고, 다행히 답을 찾았다면 우리는 예수를 믿게 된 겁니다. 예수가 가르치는 게 뭡니까? 우리에게 뭘 가르칩니까? 인간다운 존재 결국이 되려면 고난을 겪어야 된다. 그래야 위대해진다. 훌륭해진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드시고 우리에게 주신 기회와 시간들을 헛되이 보내지 마라. 그렇게 깨우쳐야 정상적인 신앙생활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같은 욥기 23장에 가면 나중에 욥은 할 수 없어서 이 자리에 옵니다. 이 할 수 없어서 온 자리를 보시겠습니까? 욥이 대답하여 이르되 오늘도 내게 반항하는 마음과 근심이 있나니 내가 받는 재앙이 탄식보다 무거움이라. 내가 어찌하면 하나님을 발견하고 그의 처소에 나아가랴. 어찌하면 그 앞에서 내가 호소하며 변론한 말을 내 입에 채우고 내게 대답하시는 말씀을 내가 알며 내게 이르시는 것을 내가 깨달으랴. 그가 큰 권능을 가지시고 나와 더불어 다투시겠느냐? 아니로다. 도리어 내 말을 들으시리라. 거기서는 정직한 자가 그와 변론할 수 있은즉 내가 심판자에게서 영원히 벗어나리라. 그런데 내가 앞으로 가도 그가 아니 계시고 뒤로 가도 보이지 아니하며 그가 왼쪽에서 일하시나 내가 만날 수 없고 그가 오른쪽에 돌이키시나 뵈올 수 없구나. 이게 중요하죠. 오늘도 내게 반항하는 마음과 근심이 있어요. 이게 뭐야? 믿는 게 이게 뭐야? 거기까지 밀어 넣으신다고요. 내가 뭘 잘못했습니까? 어떻게 하라 말입니까? 대답이 없다니까요. 오른쪽으로 가도 못 만나고 왼쪽으로 가도 어디 있는지 숨어 계시고 답을 안 하신대요. 이 시간이 길어야 된다는 겁니다. 이어보죠. 그러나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순금같이 되어 나오리라. 내 발이 그의 걸음을 바로 따랐으며 내가 그의 길을 지켜 치우치지 아니하고 내가 그의 입술의 명령을 어기지 아니하고 정한 음식보다 그의 입의 말씀을 귀히 여겼도다. 그는 뜻이 일정하시니 누가 능히 돌이키랴. 그의 마음에 하고자 하시는 것이면 그것을 행하시나니 그런즉 내게 작정하신 것을 이루실 것이라. 이런 일이 그에게 많이 있느니라. 이게 무슨 소리예요? 답은 주시지 않고 고민은 그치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떡할 건데요? 예수를 확 안 믿겠다고요? 확 죽어버리겠다고요? 그러려면 그러세요.
욥의 대답은 거예요. 답은 안 주시는데 다른데 답이 없다는 거는 내가 안다. 답은 하나님이 주셔야 되는데 하나님은 답은 안 하신다. 그럼 어쩌겠는가? 이러고 죽어나야지. 그렇게 말하죠. 신앙생활이 뭐냐고요? 죽어나가는 겁니다. 한 단계 올라갈 때마다 한 번씩 위로하시고 너 잘했다 이렇게 한 진급을 합니다. 승급을 합니다. 올라가면 그전보다 어려운 과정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죠. 우리는 날마다 새로워지고 날마다 날마다 자라나는데 어렵기는 날마다 더합니다. 비명을 지르지 않게 됐을 뿐이지 비명 지를 일이 없어지지 않습니다. 여러분은 당연히 묻겠죠. 그런 하나님, 그런 신앙을 뭐 때문에 가져? 그러니까 우상을 가지게 되죠. 우상을. 내가 하자는 거 말 듣는 우상. 우상이 어디 있어요? 자기가 자기 인생은 자기 마음대로 하겠다는 거죠. 하라는 거죠. 하라는 거죠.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것은 하나님 앞에 오면 모든 근심 걱정이 없어지고 모든 문제가 해결되는 데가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위대하게 만들기 위하여 혹독하게 다루신다는 것이고, 그게 우리의 명예고 영광이고 소망이고 우리의 자랑이라고 배워나가는 겁니다. 이상하게 예수 믿는 게 쉬운 부적같이 돼버렸고 주문같이 돼버렸고 특효약같이 돼버렸습니다. 힘이 붙일 때 하나님이 힘이 주시는 것도 사실입니다. 그러나 기본적으로는 사는 게 늘 아슬아슬한 게 정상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이 도전 앞에서 우리가 단련을 받는 바람에 우리의 나이는 쇠잔, 쇠퇴로 가는 것이 아니라 날로 새롭습니다. 인생과 인간에 대해서 다시 생각하게 되고 우리 자신에 대해서 다시 생각하게 되며 신앙에 대해서 다시 생각하게 됩니다. 뭘 다시 생각하죠? 나이가 들면 죽음을 직면할 수밖에 없고 죽음 앞에서 모든 것이 헛되고 속았다는 생각을 아니할 수가 없습니다. 그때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생을 약속하셨고 영광을 약속하셨다는 것이 무엇인지를 알게 됩니다. 그래서 제대로 된 신앙생활을 언제쯤 할 수 있냐? 빠르면 60이 넘어야, 늦으면 70이 넘어야 제대로 된 신앙생활을 합니다. 어려움을 다 해결하고 고난을 다 피하는 것이 신앙이 아니라 그것으로 우리를 무너뜨릴 수 없는 존재, 위대한 존재가 되어 꼭 위대한 자기 자리를 지키게 되죠. 그게 성경이 증언하는 하나님의 일하심과 하나님 백성에게 하나님이 하시는 소입니다. 나를 따르라. 내 약속을 따르라. 내가 너희를 복되게 하고 영광되게 하리라. 세상의 다른 것으로 타협하지 마라. 내 자식이 아버지의 뜻과 아버지의 소원을 벗어나서 망가지고 헛되고 외면하고 생각 없이 사는 걸 나는 두고 볼 수가 없다라는 말씀에 진정한 가치와 감사를 깨우치시고 위대한 인생으로 부르신 하나님이 우리를 날마다 새롭게 하시고 염을 깨게 하시는 위대한 하나님이요, 우리는 그의 자손이라는 걸 잊지 말기로 합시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언제나 모든 도전은 버겁습니다. 이길 수 없을 것 같고 망할 것 같고 직면하기조차 공포스럽습니다. 그러나 따지고 보면 죽음은 사망은 생명을 이기지 못합니다. 우리는 울고 절망하고 다시 일어날 수 있습니다. 우리의 인생만 승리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운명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승리할 것입니다. 우리를 괴롭히고 분노케 하는 모든 것들이 우리에게 유익을, 영광을, 승리를 갖다 줄 것을 믿습니다. 우리의 눈물은, 비명은, 고함은 우리를 채찍질할 것이요, 쉽고 간단한 일로 도망가지 못하게 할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의 일하심이 우리의 입술에 부디 더 많은 감사와 찬송을 담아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